50 그 투썸 플레이스 내기.
그래, 오케이.
근데 그 뭐냐? 오메가 3.
반달곰.
아니 왜 반달곰으로 들고 있어? 아유, 아마 요새 하도 안 맞아가지고 간다고 칼을 한번 쓰고 나왔어.
나이스 큐.
투가 이거 못 돌겠어? 갔네 이거? 톱이 가네?
야, nice ball, nice ball.
오! 오!
야,
내 푼다고 그랬지? 푼다고 그랬지?
아니 소리가 이상하긴 했는데 좌우간 기가 막혔다.
아니야.
bbicsari가 났을 뿐이지 그냥.
아이고. 그렇게 지금 쫑나요.
투코.
나이스.
아이씨, 샷다 나와서 잘했는데. 구멍 친다는데.
한 개.
원래 내 구멍 치려고 그랬지.
그렇게 한 개야, 그래. 그래. 다 여기 와야지. 여기 치려고, 여기 치려고, 여기 쳐.
그렇지, 그렇지.
이거 있어, 이게? 없지?
짧은데 일단 쪼단이냐 쪼단 가냐 쪼단 됐네.
그렇지. 됐어, 됐어, 났어, 났어, 났어.
됐네. 쪼단 됐네.
오케이. 야, 가라.
뭐 이렇게 잘 쳐?
이야, 기가 막히다.
치냐, 가라고 왜 여기 치냐.
이야,
우리가 쳐야 되는데. 참.
기가 막히다.
아니, 이 두 고수하고 두 하수가 치는데.
됐어.
아유, 이거 봐, 씨.
아유.
아, 이번에 회장님
오게.
이거부터 치라고.
쭉 올라오게.
바로 가겠다. 얘.
왜냐면 이게 가라고 거는 게 나와서 그래. 응.
바로 나온다 그랬잖아 내가.
오케이.
아, <laughs> 바로 나온다 그랬잖아.
아직 몰라, 아직 몰라, 아직 몰라.
아유.
바로 나간다 그랬잖아. 무슨 쪼단이야 쪼단이.
야, 형 나온 것 같아. 비슷하게. 다 먹는 거 아니야.
나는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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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분위기인데.
야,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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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나는 분위기인데 짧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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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짧다.
내가 본 게 맞아.
짧아.
이게 이걸로 가는 게 맞는데. 아.
됐다.
짧아.
됐어, 됐어, 됐어.
짧아.
됐어, 됐어. 됐어. 들어왔어.
짧아. 짧아.
짧은 게 아니야. 쫙 되잖아.
앗. 갓.
바퀴!
아, 또 얇았어. 아, 갔더니 얇게 시내 좀 주고 많이 주지 말고, 얇게 왔다리 갔다리 세게 그냥 얇으면 들어가.
아, 그러니까 좀
가능성 있어, 가능성 있어.
그래, 한 번 더, 한 번
아유.
그렇지, 됐다.
더, 한 번 더,
됐다, 됐어, 됐어, 됐어.
없다 없다.
아, 됐어.
한 번 더, 한 번 더, 한 번 더.
없다 없다 없다. 어, 흘러. 와.
아유.
됐어.
야, 흘렀어. 어, 없어. 웬만큼 잘 맞지 않고는 없어. 야, 그렇게
이렇게 본 거야.
맞으면은
어우, 이거 맞았으면 쓰리쿠다.
몸이 더 가, 더 가, 더 가, 더 가. 몸이 더 가.
그래, 그래, 알았어. 고기 치면 되지? 알았어, 알았어.
몸이 더 가? 어, 오케이. 더 가.
걸렸다.
오케이.
걸렸어.
너무 두껍게 올렸다.
어우, 비슷하게 할 뻔했네.
날아다니는 것들 잘 맞는 거야. 거기 제도는 이미 다 우리 점을 찍어놨어, 위성제도로.
아, 나도 제도가 나왔어 지금.
에이, 택도 없었어.
와, 구멍 온다.
나도 제도가 나왔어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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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안 되는데.
오로지 좀.
여기까지 가면 안 되는데.
오로지 좀. 오로지 좀.
그래, 됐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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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됐어.
오케이, 오케이. 야, 나이스 나이스. 아, 나도 가르칠 줄 알아.
아, <laughs> 아우.
아유, 아유. 색깔이 좋네.
너 이거야. 아니 저기.
저기.
좋네.
이거는 빨대. 얘네들을 자빠뜨려야 되는데. 자빠뜨려야 돼. 그래야지 먹기가 편해.
아, 자빠뜨려야지 먹기가 편하다고?
표현이 이상하지.
아이고, 뭐, 케이크를 자빠뜨려야지 먹기 편하다.
자빠뜨려.
뭐가 이상해?
안 이상하지.
이상하게 생각하다 이상한 거지.
그러게.
자빠뜨렸잖아. 먹어도 돼.
쟤는 안 자빠뜨려? 예?
얘도 자빠뜨려 우리.
먹고 싶은 사람은 자빠뜨려.
자, 송사리. 아유, 잘 먹을게. 아이고,
Thank you야.
은퇴하겠어?
자, 너구리 잘 먹을게. 아유.
은퇴하려고.
또 은퇴 얘기 나왔다, 또, 드디어.
드디어.
아이고. 아이고, 질질 흘리고, 참.
은퇴하는 기분이야, 지금?
아유, 참말. 질질 흘리고 난리야. 이 당구 저도 먹는 건 참 잘 먹는다. 아유.
은퇴해야 되는데, 뭐, 은퇴하는 마당에 뭐.
에이.